인간의 기질과 운명은 음양의 조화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누구는 외향적으로 세상을 향하고 누구는 고요히 내면으로 침잠합니다. 오늘은 음양이 인간의 성격과 삶, 그리고 신령 감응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풀어봅니다. 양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세상 밖으로 에너지를 펼치는 유형입니다. 외향적이고 활동적이며 정면 승부를 즐기는 성향이 강하지요. 천간에 병화 무토 경금이 많거나 지지에 오화 사화 술토가 많을 때 불금의 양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반대로 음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안으로 깊게 스며드는 성향을 가집니다. 천간에 계수 정화 을목, 지지에 축토 해수 미토가 많을 때 수기운과 음적토, 음금 중심의 사주입니다. 명리에서는 남성과 여성의 음양 구조가 다르게 작용합니다. 남성은 본래 양적 존재, 여성은 음적 존재이기 때문이지요. 여성이 양적 사주를 타면 활달하나 음의 틀 안에서 양이 폭주하기 쉽고, 남성이 과도하게 음적이면 무기력하거나 조상빛, 조상원과 연관된 신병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무속에서의 음양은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닙니다. 신이 내리는 통로이자 신령 감응의 강약을 결정짓는 근본 원리입니다. 무속에서 신병이란 바로 음양의 불균형이 드러나는 현상입니다. 양이 폭주하면 정신의 과열이, 음이 과도하면 영적 침투가 일어나지요.
사주 속 음양의 흐름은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곧 신령의 감응통로이며 인간이 어떤 기운으로 살아가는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음양이 조화를 이룰 때 삶은 순조롭고 불균형할 때 신병이나 막힘이 생깁니다. 무속의식이란 이 음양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신성한 실천입니다. 지금까지 지산무속 아카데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상 속 음양편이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